네, 오는 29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친절한 금자씨는 박찬욱 감독의 또 한편의 복수극입니다. 이 영화에서 천사 같은 미소를 가진 여배우 이영애 씨가 냉정하게 복수를 하는 여인으로 변신해 영화 팬들이 무척이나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금자씨는 어떤 여인인지 백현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실수를 해. 하지만 죄를 지었으면 속죄해야 되는 거야. 속죄 알아?
개봉을 앞두고 있는 시점까지도 비밀리에 작업을 마친 영화 친절한 금자씨의 주인공인 금자씨가 친절하다는데 과연 어떻게 얼마나 친절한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 새끼는 찾았어? 어. 죽였어? 아직.
친절한 금자씨는 복수는 나의 것, 올드보이, 쓰리몬스터로 자신만의 복수 세계를 보여준 박찬욱 감독의 복수극이란 점에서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연약해 보이는 여배우 이영애가 13년간 복수의 칼을 갈고 원수를 응징해 더 궁금해졌습니다. 지난달 28일 공식 홈페이지를 오픈했던 친절한 금자씨는 어제 오전 접속자 폭주로 서버가 다운되기도 했습니다. 예고편으로 보여지는 금자씨는 여린 외모에 냉정한 말투로 잔혹한 말들을 거침없이 해대는 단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여인입니다.
난 괜찮았는데 넌 어땠니?
천사 같은 외모의 금자씨는 유아 살해범이라는 죄명으로 감옥에 갇히게 됐고 13년간 정말 성실하게 복역 생활을 마칩니다.
잘 예뻐야 돼. 뭐든지 예쁜 게 좋아.
교도소 문을 나선 금자는 친절한 옷을 벗어버리고 과거 그녀를 사주했던 백선생을 찾아가 복수의 단도를 휘두릅니다.
너무 쉬운 거
세상 밖으로 나온 금자씨는 무심한 표정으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한 남자와 뜨거운 사랑을 나누고도 아무렇지 않게 그 사랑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사람 하나 더 뛰러 간다. 너무 많이 왜 이렇게 힘들지?
금자야, 눈화장이 그게 뭐야?
금자씨는 너무도 친절한 말투에 친절한 표정을 하고 있지만 13년간 복수의 외길 인생을 살아온 강인한 여인입니다.
너나 잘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도는 이달이 다을이야.
내가 제일 운 나쁜 사람은 아니야.
빡빡 밀어서 죄를
어서 와요.
친절한 금자씨는 그녀를 기다리는 팬들을 향해
재밌지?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다가오고 있습니다. YTN 스타 백현주입니다.